동학농민혁명이 일어난 지 올해로 백이십오 년이 됐습니다. 오는 십일일 동학농민혁명 기념일을 앞두고 KBS 전주방송총국은 기획보도를 마련했습니다. 우리 역사 속에서 처음으로 평등과 자치를 내세운 민중혁명이었지만 명예를 되찾는 데 한 세기 넘게 걸린 동학농민혁명의 발자취를 먼저 박형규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지난 천팔백구십사 년 전북 고부 군수의 폭정에 맞서 봉기한 동학농민혁명. 저수지 물세까지 거두는 탐관오리의 폭정에 못 이겨 동학교도와 농민들이 관아를 습격한 게 혁명의 발단입니다. 이후 고부와 태인, 부안을 차례로 점령하고 황토현에서 전라감영군과 싸워 대승을 거뒀습니다. 그해 오월 말 전주성을 점령하고 최초의 지방자치제라 할 수 있는 집강소를 설치해 개혁을 추진했습니다. 혁명에는 농민부터 백정, 여성에 이르기까지 거의 모든 계층이 참여했고 이들의 저항과 함성은 멀리 황해도까지 들불처럼 번졌습니다.
안으로는 부패한 조선 왕조를 전면적으로 개혁하고 밖으로는 물밀듯 밀려오는 외세를 막아내서 자주 국가를 만들고자 했던 자랑스러운 프랑스 혁명에 버금가는 민중대혁명이었다.
하지만 일제강점기를 거치면서 동학농민혁명은 민란으로 왜곡되고 저평가받았습니다. 그러다가 지난 이천사 년 동학농민혁명군의 명예회복에 관한 특별법이 제정됐습니다. 국가기념일 제정을 놓고 해묵은 갈등을 이어오다 관군과 벌인 첫 전투이자 대승을 거둔 황토현 전승일인 오월 십일일이 기념일로 최종 확정됐습니다. 혁명이 일어난 지 한 세기가 지난 뒤에야 결실을 본 겁니다.
동학농민혁명이 굉장히 왜곡 축소되어 왔습니다. 이런 것들을 국민들한테 제대로 알리고 그 정신들을 국민들한테 알리고 기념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의미를 정부가 이제 확실히 인식하고.
민란에서 혁명, 국가기념일 제정까지 동학농민혁명의 명예를 되찾는 과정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이제 그 정신을 계승 발전시키는 일은 후손들의 몫으로 남았습니다. KBS 뉴스 박형규입니다.